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빌립보서 삼 장 후반부의 말씀은 앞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고귀함과 그로 인한 자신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는 사도 바울의 개인적인 간증에 이어서 이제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구체적인 권면과 또 경고 그리고 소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를 어떻게 따르는지를 보여주면서 성도들 또한 누구를 본받아야 하며 또 무엇을 경계하고 궁극적으로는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가르쳐줍니다. 먼저 십칠 절에서 바울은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고 권면합니다. 바울이 자신을 본받아라 라고 하는 것은 교만에서 비롯된 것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이 먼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로서 그 길을 신실하게 따르고 있기에 성도들에게 산 모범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뒤이어서 바울은 눈물을 흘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몇몇 성도를 향하여서 권면합니다. 이들은 복음을 왜곡하고 성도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결국 파멸에 이를 운명이지만 이 땅에서는 자신의 이기적인 마음을 신처럼 섬기고 또 수치스러운 일을 오히려 자랑으로 여기면서 오직 세상적인 것들만 마음에 두고 살아갔습니다. 이는 사도 바울이 다른 서신에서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권면한 것과는 정반대의 삶의 모습이었고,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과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었기에 바울은 그들을 향하여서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권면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어두운 현실 속에서도 이십 절에서 바울은 성도들의 영광스러운 정체성을 선포합니다. 바울은 성도들을 향하여서 비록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고 선언하였습니다. 이 땅의 삶이 우리의 마지막 종착지가 아님을, 그리고 우리의 구원은 이 땅에서의 성공이 아니라 바로 그 하늘에서부터 다시 오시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한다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낮은 몸을 영광스럽게 변화시키시고 완전하고 썩지 않는 몸으로 변화시킬 부활의 마지막 때를 성도의 영광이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오늘 바울의 이 권면은 시대를 넘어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는 누구의 삶을 본받으며 살아가야 할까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들의 길을 따라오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따르는 믿음의 선배들과 동역자들의 본을 따라야 합니다. 그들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견하고 우리 또한 그 길을 함께 걸어갈 용기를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이들의 삶을 분별하고 또 경계해야 합니다. 육신의 정욕을 따르고 부끄러운 것을 자랑하고 오직 땅의 일만을 몰두하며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우리의 주변에, 심지어 우리 안에도 유혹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자신의 배를 신으로 삼는다라는 것은 단순히 먹고 마시는 탐닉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하는 모든 것이 우상이 될 수 있으니 늘 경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는 확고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겪는 일시적인 어려움과 또 고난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영원한 본향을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는 힘이 됩니다. 하늘 시민으로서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마지막 때가 되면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그런 우리의 삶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은 바꾸어서 영광으로 옷 입혀주시고 영원한 하늘나라로 우리를 초대하셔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 이 땅에서 본받아야 할 참된 믿음의 모델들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셔서 우리 자신이 먼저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아서 다른 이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음을 늘 기억하며 땅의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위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도록 우리의 성령께서 동행하여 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를 말씀 앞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의 권면을 통하여서 누구를 본받고 무엇을 경계하며 어떤 소망을 품고 살아야 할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세상의 잘못된 가르침과 유혹을 분별하고 오직 주님을 신실하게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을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음을 잊지 아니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이 땅에서 거룩하고 순결한 하늘 시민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우리의 낮은 몸을 영광스럽게 변화시킬 그 소망으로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